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삼 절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네. 아멘이 붙어있는 곡이 있고 아멘이 안 붙어있는 곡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이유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무슨 이유로 그럴까요? 고민해 보신 분은 저기 한 자매밖에 없습니까? 고민해 보셨죠? 소시적에. 그리고 찾아도 보셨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이게 다 아멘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네요.
그런 고민을 오늘 또 새롭게 하시는 분도 계시군요.
작곡자 마음 아니에요?
작곡자 마음이다. 진짜 근본적인 정답이에요.
진짜요?
근본적인 정답이긴 해요. 왜냐하면 작곡할 때 안 붙이면 후대에 누가 또 붙이겠어요?
음.
맞죠? 작곡자의 마음이 가장 크기도 한데 그럼 작곡자는 무슨 마음으로 붙이고 안 붙이고를 정할까? 라를 그걸 한번 고민해 보면 또 오늘 우리 수업에 유익한 도움이 되겠죠. 작곡자가 실수로 안 붙일 수도 있거든요. 실수로. 그러면 어떤 원칙과 규칙이 나름 또 존재하니까 붙이고 안 붙이고 하겠죠.
성경 말씀 기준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기준했다. 가사가 말씀이 좀 진하면 아멘을 붙이고 가사가 좀 주관적인 게 오, 아주 일타당이에요.
네네. 네. 좀 내 주관적인.
아니 진짜 근본적으로 두 번째 정답이에요.
근본적으로 두 번째 정답이기도 하고, 다 통하는 원칙은 아닌데요. 대원칙이 있어요. 다 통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하다가 실수하기도 하고 또 꼭 별난 사람이 있거든요. 막 이렇게 하자고 서로 정했는데 나는 싫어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대원칙은 뭐냐면요, 이 찬양 가사가 하나님을 향하는 거면 아멘. 그러니까 맞는 말이죠. 이 찬양의 가사가 사람들을 향하는 가사일 경우도 있거든요. 나의 신앙의 간증, 복음을 전하는 내용, 그런 경우는 아멘이 안 붙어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찬송가 앞에 가시면 일 장부터 한 뭐 팔, 육, 칠십 장 어간에는 보통 하나님에게만 집중적으로 향하는 가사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아멘이 많이 붙어있는 경, 경향을 띠고 있습니다. 어, 찬양 가사가 좀 삼위일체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는 내용이 진하면, 진하면 아멘이 붙고, 사람들아 들어라 하는 내용이 진하면 안 붙고, 그런 경향을 좀 보이기도 합니다. 어서 오세요. 괜찮아요. 다들 만신창, <laughs> 만신창이가 돼서 오시는 이유는 뭘까요? 네, 비 오는 수요일 저녁도 아니고 다들 진짜 만신창이가 돼서 오셔요. 힘을 내세요. 들어올 때는 만신창이지만 나가실 때는 기운 얻어 나가시고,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면요, 찬송가 중에 아멘이 붙는 게 있고 아멘이 안 붙는 게 있다. 도대체 무슨 원칙을 가지고 붙이고 안 붙이냐, 그 얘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예외가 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원칙을, 대원칙을 가지고 이 가사가 하나님을 향해서 집중되면 아멘을 붙이고, 이 가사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 간증을 위하기 위함이면 안 붙이는 그런 경향을 띠고 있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가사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내 신앙 간증의 어떤 고백인데 아멘이 붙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작곡하신, 작사하신 분이 아멘을 붙인 경우입니다. 하지만 교회 역사상으로 봤을 때에 그 가사가 어디를 향하냐, 방향을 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방향을 가지고 가사가 지어지면 아멘을 붙는 경우가 크다라는 겁니다. 방금 우리가 우리 자매님 통해서 소개받은 사백일 장 주여 인도하소서 가사가 하나님을 향해서 일방적인 고백이 강하지요. 그래서 아멘이 붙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람 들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사실 일차적으로 하나님과 일대일의 어떤 그 관계 속에서 고백하는 가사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삼 절에 보니까 참 가사가 좋네요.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지금 이 세상이 너무 피곤하다는 뜻이지요. 살만하면 이런 고백 못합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인생사에서도 빚이 많았을 때 하나님을 더 찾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 다 청산하고 뭔가를 하나씩 쌓아가를 때에 주님, 제 딸이 시집간 걸 보고 오세요. <laughs> 혹은 내 딸이 아이를 낳은 것을 본 다음에 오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조금 유보가 되기도 하지요. 솔직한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날마다, 어, 싸워가는 거지요. 어젠가요, 그젠가요, 수요일에 맨 마지막 찬송이 기억이 납니다. 어, 수요일 여성 예배 때 마지막 콘티가 하나님의 나라를 열렬히 갈망하는 그런 가사였거든요. 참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그런 담백한 곡을 불렀어요. 그 원색적인 곡이라고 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로 달려온 열 번째 강의를 오늘도 이렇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강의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듣게 하시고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찬송으로 듣는 교회사입니다. 오늘은 좀 잘 보이게 키워놨어요. 앞에 있는 화면을 보시면 우리가 저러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달려왔다라는 것을 좀 인식을 좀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 번 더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찬송으로 듣는 교회사고요. 우리 밑에서 세 번째 줄 덩어리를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찬송은 교회 역사를 가장 폭넓게 바라보게 해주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각 시대에 사랑받았던 찬송을 부르거나 들으면서 교회의 역사 이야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거를 잘 하려고 힘은 썼는데 비유로 하자면 하얀 도화지는 너무 작은데 그릴 것이 너무 많아서 아빠 얼굴 그리고 나니 잠이 들고 말았어요. 시간이라는 게 제약이다 보니 나눌 것이 한계가 있다라는 걸 말하고 싶었어요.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찬송을 부르거나 들으면서 교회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했다라는 것이 취지였습니다. 자, 보시면 지도가 있습니다. 지도를 어떤 식으로 그려왔냐면요. 당시에 조선에 들어온 선교사님들이 질서 있게 선교하자, 교단별로 파송한 교단별로 지역을 나누어서 우리 서로 이렇게 질서 있게 선교하자 해서 그 구역을 나누어 놓은 겁니다. 아니면 선교 지역이 중복되거나 혼선을 또 빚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또 질서 정연합니까? 그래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눈을 부릅뜨시고 색깔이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 색깔별로 어떤 색깔은 연한 파란 색깔은 캐나다 장로교회에서 맡아서 선교할 지역, 그리고 좀 눈에 띄는 어, 주황, 어, 초록 색깔이라고 할까요? 연한 밝은 초록 색깔, 우리 부산 어간에 있는 부분, 거기에는 호주 장로교회에서 맡아서 선교하자, 이런 식으로 해외 선교사님들이 서로 간의 네트워크 가운데 이렇게 질서 있게 선교하려고 구분해 놓은 거지요. 자, 우리가 지금 볼 거는 뭐냐면 서북 지역입니다. 서북 지역이라고 하면 평양 부근을 말하는데 평안남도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평, 평안남도. 가보신 분 계세요 혹시? 그래서 서북 지역에 원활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고요. 교과서를 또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아, 보시면 방금 읽었던 키워드 서북 지역이었다. 밑에 보시면 평양은 당시의 별명이 뭐냐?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렸다. 자기들이 팔 페이지 맨 마지막 단에 보시면 천구백삼십오 년 건강상의 이유로, 제가 연구한 내용에서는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후로 선교사역을 중단하고 귀국합니다. 그리고 사십삼 년에 은퇴하지요. 근데 은퇴한 이후에도 멈추지 않고 의료봉사를 외국에서 했다고 합니다. 팔십육 세의 일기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데 그 화장 이후에 다시 조선의 남편 곁에 묻어주세요. 사랑하는 내 딸 곁에 묻어주세요. 라고 유언을 남겨서 지금 저기 양화진에 있는 선교사 묘원에 묻혀 있습니다. 백구 페이지 보시면 하늘 가는 밝은 길이라는 찬송이 있는데요. 주로 장례 예배에 가게 되면 많이 부르게 되지요. 하늘 가는 밝은 길이가 만들어진 그 시대가 바로 구한말의 서북 지역의 그 어간에 만들어졌다라는 건데요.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위에서 다섯 번째 줄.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는 세상이었고, 당시가 속에는 근심이었고 밖에는 걱정이 늘 시험 가운데 살아갔던 당시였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사회의 바-, 그 문화를 잘 반영하는 가사가 있다라는 거죠. 넘어가서 가운데 어간의 끝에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을 해치게 되고 예수 공로를 의지해서 항상 빛을 보며 살 수 있었다라는 이런 그 소망이 가사에 깃들어 있다라는 거지요. 세상의 임금은 일제인데 당시에 그 권세가 영원하지 않고 영원한 임금은 바로 하늘의 우리 예수 그리스도고 그 영원한 세상의 왕으로 주님을 노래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당시의 시대가 그런 식으로 어지럽고 힘들었기 때문에 소망의 찬양이 백성들 입에 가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밑에 맨 마지막 단 보시면 천구백오 년에 발간된 찬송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처음 수록되었고, 어, 이 곡조가 민요입니다. 민요인데 스코틀랜드 민요. 오른쪽 백십일 페이지 보시면 두 번째 단인데 스코틀랜드 전통 가곡의 곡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곡조가 스코틀랜드 가곡도 우리나라 민요처럼 같은 그 음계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들으면 왠지 더 친숙하게 들리는 거죠. 어, 이 찬양 아십니까? 어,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곡조가 우리나라 곡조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왠지 낯설지 않고 우리 민요처럼 불러지는 거지요. 그런 것처럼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스코틀랜드 민요가 우리와 전혀 이, 다르지 않기 때문에 친숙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시에 천구백 년도 초반에 조선 사람들이 참 부르기 쉬웠고 익숙했다는 겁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피아노 없이. 이거는 좀 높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곤조곤 불러야지 끝까지 잘 부를 수 있어요. 악보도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하늘 가는 밝은 길입니다. 둘, 셋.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해치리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노라. 아멘. 이런 곡입니다. 친숙한 곡조처럼 다가오는 거지요. 많이 불러서 친숙해진 게 아니고요. 곡조 자체가 우리나라 문화하고 너무 다르지 않기 때문에 금방 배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가사가 당시에 피곤했던 그 시대에 어떤 그 역설적인 소망을 하나님께 드렸던 곡조가 가사가 이라는 거랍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 노회라는 개념을 좀 설명해 드려야 되겠나요? 노회는 이런 겁니다. 교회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지교회라고 해요. 지, 지역교회. 그러니까 아이고 지교회만 좋다고 할 때 그 지교회가 아니고 <laughs> 아이고 누구 교회만 좋다고 이런 게 아니라 지역교회의 준말로 지교회라고 합니다. 이 지교회들이 여러 개 있으면요, 이 지교회가 하나의 또 그 연합체를 만듭니다. 그것을 노회라고 불러요. 그 노회가 또 여러 개가 있어서 또 하나의 연합체를 만드는 것을 총회라고 말하지요. 그러면 그전에는 우리나라의 선교사님이 들어오셔가지고 교회를 세우셨어요. 교회를 세웠는데 이제 어느 정도 규모가 되니 각 교회들마다 소통하고 연합해서 사역할 수 있는 연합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교회들을 연합할 수 있는 노회를 조직을 하는데, 이 노회를 미국에서 이미 있는 그 조직에서 연결선상으로 두는 게 아니라 조선은 조선의 나름대로의 독립적인 이제는 노회를 세워도 좋다라고 해서 조선에서 노회를 구성하는데 그 노회의 이름을 독노회라고 부른 거지요. 그런데 이 노회가 천구백칠 년도에 있었고 천구백십이 년도에 이제 노회가 하나에서 둘로 생기고 둘에서 세 개, 네 개 생기니까 노회를 또 연합해서 사역을 할 수 있는 연합체인 총회를 이제는 세우기 이릅니다. 그때가 바로 천구백십이 년 구월입니다. 천구백십이 년에 우리 조선 예수교 장로회가 처음으로 조직이 됩니다. 조선 예수교 장로회 천구백십이 년도에 일 회로 조직이 되고, 그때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미 말씀드렸겠지만 평양 신학교가, 평양 장로회 신학교가 세워져 있었고 거기에서 수업을 과정을 다 마친 일 회 졸업생이 일곱 명이 있었는데 이 일 회 졸업생이 바로 천구백십이 년도에 맞춰서 처음으로 목사 안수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총회가 조직되었고 그해 같은 달 어간에 졸업생 일곱 명에게 장로교로서는 처음으로 안수 일곱 명의 안수 목사님이 탄생하게 되는 거지요.
그 얘기는 했었고요. 그다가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일제로부터 해방을 경험하죠. 근데 해방을 경험한 건 좋은데 해방한 이후에 우리 장로교 하나의 총회 장로교가 분열을 겪게 되지요. 여러분한테 지금 여쭤보면요, 우리나라의 기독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막 교단이 많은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뭐 더 장로교라고 하고 감로교라, 감리교라 하고 침례교라 하고, 또 어떤 친구는 만났더니 너 합동 뭐 장로교라고 하는데 우리가 좀 달라. 장로교라고 하는데 뭐 어느 장로교냐 했더니 어느 교회라는데 그 교회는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많아요. 그 이유가 어, 해방 이후에 오늘날까지 오면서 장로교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분열을 해왔기 때문이지요. 그 얘기를 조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들어놓으시면 유익할 거예요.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